토스트 한번 만들어 볼 거고요. 요거는 한 4분 정도 걸리고요. 모닝빵 같은 경우는 2분밖에 안 걸려서 여러분들 계란하고 빵하고 피자 치즈가 조금 들어가긴 해도 아주 든든하게 국민 간식으로 한번 먹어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만들어 볼 거고요. 꼬마들 간식이나 아침 식사 대용으로는 정말 괜찮아요. 잘하는 건 아닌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재료도 되게 간단해요. 식빵하고 베이컨하고 마요네즈랑 계란, 피자 치즈, 그 다음에 약간 조금 나는 간을 있게 먹겠다 그러면 소금하고 후추가 있으면 끝. 이거 없으면 그냥 마요네즈 빵, 계란, 피자 치즈, 베이컨. 그리고 이제 모닝빵 같은 경우는 제가 좀 이따 설명 한번 해드릴 거고요. 일단 요런 식빵 하나에 여기다가 겉테두리에다가, 자, 일단은 요 테두리에다가 틀을 마련해 주세요. 이렇게 틀을. 근데 마요네즈가 이렇게 쿵 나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동글동글하게. <laughs> 귀엽다 얘. 틀을 마련했어요. 보이세요? <laughs> 어설퍼요 제가. 저렇게 틀을 마련한 다음에 여기다가는 먼저 흰자하고 제가 노른자를 이렇게 분리를 했거든요. 그래서 노른자를 여기다가 딱 놓는 거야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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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그리고 여기다가 노란자를 놔야 되는데 제가, 그리고 여기다가는 하나 더 깰게요. 이렇게 깨서 노른자랑 흰자를 분리해 가지고요. 근데 오늘은 대형 식빵이 아니라 조금 식빵이 계란 노른자가 여기다가 이렇게 노른자를 똑 하나 놔. 그래서 이거는 껍데기는 여기다 놓고, 여기다가도 이제 계란 노른자를, 아니 흰자를 부어. 끝. 간단하죠? 그리고 나서 여기다가 일단 베이컨을 양껏 마음대로 좋아하시는 분은 좀 많이 넣으셔도 되고요. 이렇게 놓고 렌지에다가 2분, 렌지에서 나와서 피자 치즈 올리고 2분, 그럼 4분 끝. 너무 간단한 거 아니야? 그죠? 이렇게 일단 만들어 봅시다. 저도 얘기만 들은 거고 요즘 핫한 거라 한번 해봐야죠. 뭐 잘 되면 이제 가면 갈수록 익숙해지겠죠. 뭐 좀 많이 넣을까요? 이렇게 이렇게 여기다 놓고, 네, 국빵이에요. 자, 이렇게 놓고요. 자, 피자 치즈 하기 전에 여기다가 2분만, 아이고, 2분만 돌려볼게요. 돌리는 접시는 따로 있으니까 이동을 시켜. 그리고 자꾸만 만지면 안 돼요. <laughs> 자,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놓고 이제 돌릴게요. 자, 2분. 자, 이렇게 놓고 2분 될 동안 이렇게 피자 치즈 준비를 해서 또 만들어서 먹어봐야죠. 되게 간단하죠, 여러분들. 일본에서는 이게 왜 인기가 있는지 모르겠으니까 한번 먹어봐야지. 그리고 오늘 마실 음료수는, 네, 오늘은 산딸기. 산딸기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오, 깊어 올라간 거 봐. 여러분들 지금 우리 보안팀님, 저희 팬님 중에 보안팀님은 네이버 보안팀장님이세요. 혹시 네이버 쪽이나 그런 쪽 관련 있는 질문한 거 있거나 그런 일 있으시면 빨리 지금 질문하세요. 기회는 하루죠? <laughs> 기회는 잡아야죠. 궁금한 거 있으면 지금 여쭤보세요. 아마 지금 얘기 잘해 주실 거예요. 이렇게 놓고 궁금해. 이렇게 보면서 <laughs> 잘 되고 있나? 물어보세요. 진짜. 그 와중에 배가 고프니까 <coughs> 맹식빵을. 아침에 빵을 사서 빵 맛있어요. 아무 맛도 안 나.
2분 돌렸어요, 처음에. 아, 뜨거워. 그리고 여기다가 계란 노른자를 올려서 계란 노른자를 이렇게 올려가지고요. 피자 치즈를 듬뿍 이렇게 올려서 다시 2분만 렌즈에다가 찡하면 끝! 한번 렌즈에 올릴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토탈 4분. 이거 하나만 더 하고 모닝빵 만들고 먹을게요. 관심 들어가는 거야? 왜? 제니키님 안녕. 이래야 돼요? 하나만 더 만들어 볼게요.
이따 먹을 때는 맛있게 많이 먹으려고. 식빵에다가 마요네즈를 겉에 이렇게 테두리를 만들어 주시고요. 여러분들 이 테두리 앞치마 드니까 잘 어울려요? 궁금해. 잠깐만 기다려. 뜨거울 테니까. 하나만 더 만들게요. 여러분들 이 노란자 이렇게 분리할 때요. 요 하얀 거 나오잖아요. 요거 알끈이라고 하죠. 요거 띄셔야 돼요. 살쪄요 이거. 아시죠? 아까부터 그 계란 껍질 하얀 게 신기해요? 왜? 이거 잠시 보류. 알끈 있는 노른자는 잠깐만 있어. 여기다가 베이컨을 넣고 이렇게 놓고 2분. 자, 요거 넣고 아까 만든 거 이렇게 비주얼. 이렇게 그냥 후라이팬에 구워 먹어도 맛있겠다. 이거 넣고 바꿀게요.
여러분 완성. 이렇게 고 2분. 자, 일단 요거를 칼로 썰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제대로 됐는지. 그리고 여러분들 먹을 때 여기다가 후추랑